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설교에서 one point, 단 하나의 주제를 전하는 것의 중요성에 관해 계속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떤 설교는 설교자가 열정적으로 전하지만 설교가 끝나면 기억에 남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어떤 설교는 무슨 말을 하는지 종잡을 수 없는 설교도 있고요. 어떤 설교는 연관성이 없는 내용들의 나열로 끔찍하게 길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설교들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러한 설교의 주된 원인은 그 설교의 분명한 중심 주제 혹은 핵심 주제가 결여된 까닭입니다. 저명한 설교학자 데이빗이라는 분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미숙한 설교자가 범하는 실수 중 한 가지는 한 번의 설교에 너무 많은 내용을 전하고자 하거나 설교의 주제를 너무 넓게 잡는 것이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문제는 소위 강해 설교를 한다는 분들에게서도 발견되곤 합니다. 어떤 분들에게 설교란 단순히 본문을 따라 한 절, 한 절, 또 한 절을 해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나오는 단어나 내용을 하나도 빠짐없이 자세하고 장황하게 설명합니다. 그러나 회중들은 그렇게 나열된 정보들이 서로 무슨 관계가 있는지 선뜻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설교자가 도대체 무엇을 전하려 하는지 감을 잡지도 못하죠. 그렇게 예배가 끝나고 교인들이 교회 문을 나설 때면 그들은 의지하고 가슴에 새길 만한 분명한 메시지를 받은 기억이 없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20세기 강해 설교의 왕조로 평가받는 마틴 로이드 존스의 젊은 날 시행착오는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로이드 존스는 그의 설교 강의에서 자신의 젊은 날, 그러니까 20대 후반대에 웨일즈에서 처음 목회를 시작했을 때 자신의 설교를 우연히 들었던 한 노설교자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 노설교자는 훌륭한 신학자요, 많은 분들의 존경을 받는 분이셨는데 이제 막 설교 사역을 시작한 로이드 존스의 설교를 우연히 듣고 이렇게 조언했다고 합니다. 오늘 오후 자네의 설교의 약점은 사람들에게 지나친 부담을 주었다는 것일세. 자네는 사람들에게 너무 넘치는 이야기를 했어. 한 가지 규칙을 정해줄 테니 평생 기억하게. 회중이 12명이라면 그 중에 지적인 사람은 단 한 명뿐일세. 사람들은 아까 자네가 한 말을 이해하지 못해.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지. 그런 말은 사람들을 멍하게 만들 뿐이야. 그러면 그들을 도울 수가 없다네. 그리고 그 노설교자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오늘 밤 내가 어떻게 하는지 잘 보시게. 나는 딱 한 가지 이야기를 하되 세 가지 다른 방식으로 할 작정이라네. 나는 딱 한 가지 이야기를 하되 세 가지 다른 방식으로 할 작정이라네. 이후에 로이드 존스는 그 조언대로 했고 그 방식은 아주 효과적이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런 경험은 로이드 존스뿐만 아닙니다. 한국의 가장 뛰어난 설교자 중 한 분인 이동원 목사님도 동일한 경험을 그의 설교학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 자신도 설교 초기에 연구한 것이 너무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고 모두를 사용하다 보니 첫째, 둘째, 셋째, 아홉째까지 나가기도 했다. 너무 많은 것을 말하고 싶었고 너무 많은 것을 전달하고 싶었던 젊은 열정 탓이기도 했다. 그래서 많이 찌르기는 했지만 핵심을 찌르지는 못했던 것이다. 중심 사상이 없었다는 말이다. 너무나 많은 것들을 강조하다 보니 오히려 설교의 맥을 깨뜨리는 우를 범한 것이다. 그런데 이러한 실수는 어찌 보면 게으른 설교자가 아니라 주로 열심 있는 설교자에게서 비롯된다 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했고 그래서 보다 많은 것을 회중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선한 마음 때문입니다. 그러나 설교의 이 위대한 노장들의 애정어린 조언처럼 우리의 설교가 회중들의 심장에 남는 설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의 핵심 주제, 하나의 메시지에 오롯이 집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 설교만이 회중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